나, 어, 아니, 아, 집을 나왔구나. 아, 맞아. 아, 여기 세워놨었다. 그래. 보자. 오늘은 뭘 해야 되나? 스켈리겐 아직 안 갈래. 부가 퀘스트에서 도둑들의 명예. 아, 이것도 있네. 여기 가자. 하나씩 하나씩 하는 거지 뭐. 왕초 찾으러 가자. 왕초야, 내가 네 숙적을 해결을 했다. 그러면 당연히 넌 돈을 줘야 되겠지. 돈 받으러 가자.
Oh!
비 오는데 비 맞고 다니니까 감기가 걸리죠.
Hey, you! Yes, you!
뭐?
You got water on the brain?
아, 저 자식이 계속 날 부르네. 저번에도 속아가지고 가다가 섰었는데. 역시 오늘도 여전히 수상한 인물이 이제 둘이나 다녀. 니네들 그렇게 둘이 같이 다니면 더 수상한 거 아니야? 아, 아, 아. 여기 아니야. 여기야. 어이, 왕초. 뭐야, 이거. 어이, 어, 잠깐만. 아니, 뭐 좀 준비를. <laughs> 아니. 와, 아니. 좀 준비 좀. 날 죽이지 마. 내가 회색 친구인 줄은 아냐? 회색 친구면 막 도망을 가야지. 도망을 가야지, 자식아. <laughs> 잠깐만, 나 방금 주먹질을, 아무리 싸움에 자신 있어도 그렇지, 주먹질을 그렇게. 오랜만이다, 이놈들아.
Rumble time!
뭐, 무슨 타임? 킬링 타임. 어우, 그거 욕이냐? 방금 그거 욕이야? 너 친구가 죽었지? <laughs> 군 닭다리. 크라운. 얘네들은 도적이 돼가지고 나한테서 뭐 물건을 훔치려고 나타나긴 나타났는데 내가 얘네들 물건을, 어? 일로 들어가지네? 내가 얘네들 물건을 훔치는 사람이야. 그것도 죽여서. 어떻게 보면 도적들보다 더한 놈 아니야? 어? 어, 주인이 있었네.
Cheated me. Band of thieves.
뭐, 뭐라는 거야? 주인이 있는 집에 뻔뻔하게 들어가가지고 뻔뻔하게 물건을 다 훔치고 나왔는데 여기는 어디야? 난 왜 이렇게, 아니 왕초를 만나러 왔는데 왜 이렇게 뒷골목으로? 다른 집은 저렇게 문을 다 잠궈 놓고 있는데 거기는 문을 안 잠궈 놓고 있어가지고 내가 가서 털고 왔잖아. 희대의 도적이.
I'm so, mmm, wet.
예.
아니 도대체 어디야? 아니 바닥에 점선을 저렇게 그려놨길래 난 저리 갔을 뿐인데.
Rain, I like rain.
아, 아 잠시만.
I'm so.
나 이거 왜 이렇게 길을 못 찾지? 이렇게 가는 거 맞잖아. 미니맵에 이렇게 가시오라고 딱 그려놨는데, 이렇게 그려놨는데 여기가 아니야? 이, 이렇게 갈 수 있나? 와, 이 이 단 점프가 돼. 못 가. 여기 아닌가 봐. 반대편인가 봐. 아니 그러면은 점선을 이렇게 그려주면 안 되지 미니맵에. 미안.
What do you seek, pain giver?
Must be mad running around in this rain.
Hey, you!
이렇게. 아, 나 부르지 마라 좀.
Yes, you! You got water on the brain?
진짜 저 녀석 죽여버리고 싶네. 계속 불러. 아니 어디야? 아니 미친. <laughs> 여기 도대체. 아니 왕초 만나러 어떻게 가지? 잠깐만. 이 자식이 내가 지가 하기 힘든 일을 내가 처리해줬는데 나한테 돈 주기 싫어가지고 이렇게 뒤에 숨어버렸어. 분명히 내가 전에 들어갔던 길을 막아, 막아 놔가지고 내가 길을 못 찾아서 자기한테 돈 받으러 오는 거를 이렇게 원천 봉쇄를 해놨단 말이야. 아니 씨, 아니 길을 설마 여기도 저번에처럼 무슨 굴다리, 아 굴다리 뭐야 씨, 굴다리도 없잖아.
Unbloody thinkable! I've had enough of living.
여보시오, 여기 왕초 만나러 가는 길이 어디요? 여보시오, 여보시오. <laughs> 이렇게 하수도를 헤매고 다녀야 돼? 어이 소년, 네가 그런 길을 알 리가 없겠지. 아니 젠장 맞을 이런. 아니 저기를 어떻게 간단 말이야? 이리도 못 가고 이리도 못 가고. <laughs> 아니 왕초, 이 사람아, 어떻게 가는 길을.
알려줘야 갈 거 아니? 이쪽인가? <laughs> 이쪽인가? 에이, 설마 이렇게. 뭐야? 뭐야, 이씨. 그게 그 길이네. 여보쇼, 혹시 길을 아시오? 왕초한테 가는 길을 말이오.
Oh, I've had enough.
우와, 미치겠네.
Oh, that's bad luck.
Damn it, I'll be late.
아니, 저번에 어떻게 들어간 거지?
Oh.
오이씨, 답답해.
Oh, tough times. Oh, tough indeed.
그렇지, 힘든 날이지. 힘든 날이야. 비도 오고 날도 추운데 이놈의 왕초는 가는 길을 막아놓고 날 못 오게 하고, 거기 가서 돈 받아야 되는데 지가 처리하기 힘들어하는 놈을 내가 처리해줬는데, 아니 가는 길을 막아놓고 가지를 못하게 해놨어. 이 망할 놈이. 그러면 또 끝까지 자기가 못 찾는다, 길을 못 찾는다는 얘기는 안 해.
Oh, I've had enough of living.
위쳐로서의 자존심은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길이 가는 길이 미니맵에는 분명히 저렇게 나와 있는데 왜 못 가? 이것만 넘어가면 이것만 넘어가면 되는데. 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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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문 아니야 이거? 이거 아무리 봐도 문인데 이거.
Rain again.
문을 막아놨네.
Damn ages.
그렇지. <laughs> 이 자식이 나, 내가 오는 걸 못하. 와, 이거 봐라. 돈 받으러 오는 걸 막고 저러니까 거지 소리를 듣지.
Oh, I've had enough of living.
그래, 네가 그러니까 왕초야. 에이 젠장. 길을 못 찾아서 넘어가야 되겠다. 귀족 조각상, 점술수업, 큰손. 좀 쉬운 거. 로치의 캠프에서 그를 만나자. 좋아. 눈엔 눈. 이거 좀 센 거 같은데. 자원병. 실마리를 따라서. 관린.
음, 아, 맞아. 나 그거 해보고 싶어. 그거 저번에 그 행복한, 행복한, 아니, 그거 없다? 사라졌다. 어이씨, 눈에는 눈. 이거 하자. 천이백오십사 발 없애고. 이렇게 하면 미니맵에, 미니맵에 왜 안 보여? 아이, 젠장, 이거?
Easy.
아직도 내가 위쳐를 한 지가 도대체 몇 시간인데 아직도 이 위쳐에 대한 시스템을 이해를 못하고 있다. 아니, 이건 무슨 버그야 뭐야? 좋아.
You trouble these Grey Rocks.
여기서 로치의 캠프에서 그를 만나자. 만나보자. 어이, 로치. 로치야.
Slash right, slash left. When this is all over, I aim to open a whorehouse and oversee a brothel.
응? 어, 한참 얘기가 바쁘네. 어이, 로치. 어, 잠깐만, 이건 나 열어도 돼?
Shackle rugs on the walls.
어, 잠깐만.
You off your bloody rocker?
어, 어우, 난 너 뭐라 하는 줄 알았다. 도둑으로 모는 줄 알았다. 역시 로치가 내 친구지. 어느 로치.
Geralt of Rivia, safe and sound.
며칠 전에 만났잖아. 문제가 생겼다고 말해줘야겠군.
Mentioned you have a problem.
무슨 문제지? 나도 문제를 모르는데.
Mm-hmm. It's Ves. She took a couple of lads across the river. She plans to hit the Black Ones at Mulbrydale.
So? Sounds about like what guerrilla fighters do.
Yes, when they're ordered to. Whereas I forbade her from leaving camp.
응?
Indefinitely.
사고뭉치구만. 내가 베스를 저번에 봤던 걔, 걔야. 왜 베스를 안 믿는데?
Don't trust Ves anymore?
Bollocks. She's prepared to die for me.
오, 믿고 안 믿고의 문제가 아니구만.
Ah, that's not the problem. Know what distinguishes a soldier from a common swashbuckler?
The uniform?
It's a serious question.
<laughs> 그러니까 야, 그건 좀 심했다.
A rhetorical one. So instead of waiting for an answer, just enlighten me.
내 말이.
Soldiers think tactically. They know when to strike, when to fall back, when to charge and when to hold.
음,
Ves finds this difficult. She's impulsive, hot-headed.
그러네. 말썽꾸러기에 충동적에 혹하는 성격에.
Yet in guerrilla warfare, one false step and you're fucked. I confined her to the camp because I feared that sent out she'd go rabid and make a mistake.
음,
I was right.
아, 근데 왜 베스가 그 말에 간 이유가 뭐야? 뭐 욱해서 가긴 갔으면 왜 욱했는데?
Why Mulbrydale? Why'd Ves go there?
The peasants from the village aided us earlier. The Nilfgaardians learned of this. Word got out they're planning a punitive expedition.
에?
Probably hang every fifth villager.
Hmm. Honestly, Ves's desire to save the villagers makes sense.
그렇군. 욱해서 간 게 아니네.
What doesn't is your opposition to the plan.
War means death. Not only for the soldiers, for the common folk as well.
아, 그렇지.
You can't save them all, it's that simple.
그렇지. 모든 사람을 구할 수는 없지.
Funny. Had you for an idealist.
You were right to. Are right to. But I have one ideal. A free Temeria. And I'm prepared to sacrifice anything for it.
음, 멋있다 너. 그래, 내가 뭐 도와줄까?
All right, so you've got a problem. Insubordination. What am I supposed to do about it?
I doubt Ves has entered the village. More likely she and the boys lie in wait in the woods nearby. We must find her before she attacks and stop her.
음.
You're a good tracker.
아, 그렇긴 하지.
Help me.
좋은 능력이 있지. 어, 이게 왜 관여하지? 아, 기대하라고.
Count me in.
Thanks, Geralt. I'll owe you a favor.
그렇지.
Meet me in Velen beneath the Hanged Man's Tree.
돈으로 갚아주면 좋겠네.
It's just a short jaunt from there to Mulbrydale.
오케이. 아이, 같이 가지. Eye to eye. 눈에는 눈. 같이 가면 좋았을걸. 나보고 그쪽으로 찾아오라는 거잖아. 너도 아까 그 왕초처럼. 아니야, 왕초는 일을 끝내놓고 사라졌지.
You've been here, you've been there.
망할 왕초. 나한테 돈 주기 싫어서.
A witcher. Just what our band of merry men.
교수형나무. <laughs> 장식품으로는 끝내주는 나무지. 교수형나무. 어디 갔냐? 너 왜 하필이면 그 냄새나는 그 밑에 서 있냐? 좀 떨어져서 서 있지. 밑에 냄새가 장난 아닐 텐데. 왜? 말을 해.
It's the village below. Black with Nilfgaardians already.
저번에 나 여기 들렀었던 마을인데.
They're preparing to execute folk.
No sign of Ves.
Ah, she may be impetuous, but she's not stupid. She's waiting for her moment. Probably attack after dusk once. Shh! What now?
내가, 야, 아니.
A trio, lightly equipped, sneaking closer. Over there near the...
Death to the Black Ones!
뭐야, 나왔냐?
Looks like we're too late.
<laughs> 나, 아니, 싸움을 막으려고 왔는데 벌써 튀어나왔어.
Geralt, we have to help. Follow me.
베스가. 야, 베스야! 잠깐만 참아봐. 너한테 할 말이 있다. 이씨, 이건 또 왜 이렇게 머냐, 이거.
어? 설마, 에이, 잠깐만. 아니, 아니, 우와, 방금 그 녀석들 어디로 가버렸냐? 도와주는 척하고 오더니 그냥 이놈들을 나한테 떠넘기고 훌 가버렸어. 어디 갔어? 어우, <laughs> 베스, 베스 다 주고 간다. 그러고 보니까 베스 다 주고 가. 이거 죽으면 미션은 저런 미친. 아니야, 이거 잘 짜여져 있기 때문에 아마 죽진 않을걸? 피할 수가 없네, 여기 좁아서.
Your bollocks,
아, 잠깐만. 아이씨, 좁아 터진 데서 싸운다고.
God damn it, Ves! Have you gone completely mental? You ignore my orders, go off on a suicide mission, and instead of donning a breastplate, you dash into battle, shirt open, navel and whatnot exposed.
그러니까 임마, 너 뭐 명령불복종, 그리고 옷 좀 여며라. 아무리 더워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You're not my father, Roach.
내가 하고 싶은 말이었다.
You've no right to tell me what to wear.
But I am your commander, and you will obey me. Guerrilla warfare. Warfare! It involves armies, for fuck's sake!
I could not abandon them.
그러니까
They helped us.
It's a soldier's job to kill, Ves, not save, not rescue. If that is not to your liking, join the Sisters of Melitele, study to be a healer. Fucking hell! Give me your weapon. You'll get it back when you wise up, if you wise up. Move out!
뭐야, 아직 안 죽었어? 어, 한 놈 잡았다. 이런 포로를 잡아서 말 똑같은 거 아니야? 포로를 잡았다.
Uh-oh. Got yourselves a prisoner.
We don't take prisoners. You took my weapon, Roach. So I must manage with my bare hands.
Leave him alone. There are corpses enough here.
What?
You heard me.
그러니까.
I did, and I can't believe it. He came here to murder civilians.
아니,
He's seen us. Will you have him return to his camp and report?
Emhyr knows we can kill his men. Let him learn that we can also show mercy.
어, 야, 이게, 이게 또 고민이네.
아, 씨, 죽이고 싶진 않다. 아, 아마 나중에 문제가 커질 거야, 분명히.
Roach is right. Besides, killing a defenseless...
그니까
What is it with you, Roach? Did the Witcher take your stones? They're sages.
너 임마 사람을 보호하는 거, 사람을 구하는 거에만
He's the occupier.
I will explain later.
목적이 있고 힘없는 사람을 죽이는 건 왜 그렇게 또 나서냐?
You, Nilfgaardian, piss off.
성격 이상하네.
Morentai. Nes dirmad ava.
Go, before I change my mind.
그러니까 임마.
<sighs> We should go before a patrol comes along. Thank you, Geralt. Ever need any help, you know where to find me.
<laughs> 돈 안 주냐? <laughs> 돈 안 줘? 아이, 니네도 가난한 거 알지만 나도 가난해. 몇 푼이라도 주고 가지. 에이씨. 그나저나 마을이 왜 이렇게 황량해졌지? 처음에도 황량하긴 했지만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다 어디 갔냐? 다 죽었나? 그럼 아까 구하러 온 거 의미가 없지 않나? 여기, 여기 있던 그 할머니 안에 들어가 있나? 아, 노파. 그래. <laughs> 파란 옷을 입은 노파. 잘 살아 계시네. 역시 그동안 모아놨던 걸 또 내가 싹싹 훔쳐간다. 저 노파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 힘든 삶을 살고 있다, 그제? 별걸 다 걱정이야. 어? 이게 왜 계급장? 이거는 마리보의 검, 테메리아 특수부대 계급장. 아니, 저런 계급장이 왜 필요하지? 왜 있지? 그냥 파는 건가? 아니면 저것도 뭔가 쓰는 건가? 분열화살, 석궁. 어? <laughs> 저지 나오는 암소를 이거 나 저번에 다 가졌던 것인데 저거를 꺼내면 내가 발견 못한 장소를 찍어주는구나, 맵에. 야, 다 주워 들고 가야지. 가난한 게롤트가 할 수 있는 거라고는 이런 거 주워가지고 상점에 갖다 파는 거밖에 없는데 이런 걸 안 주워가지면 안 되잖아. 좋아, 날아가자.
다음 퀘스트. 스켈리게 안 간다니까. 잠깐 기다려봐. 치즈와 어둠? 위쳐 센스로 아라미스 저택을 찾자. 이리, 이리 가. 우와, 멀어. 이렇게 몰면 안 되는데. 상점에 가가지고 뭘 팔고 날아가자. 여기는 상점 없지? 잠깐. <laughs> 이런 걸 그냥 놔두고 갈 수 없잖아. 아까 내가 마지막으로 싸웠던 곳이네. 셔츠. 기사의 gauntlet? 기사의 gauntlet 같은 거는 입어줘야지. 그렇지. 이런 거. 우와. 근데 저거 중갑옷인갑다. 무겁겠다. 이게 무게가 백사 원이고 육십육 원이고. 아이, 입고 다니지. 기사의 gauntlet. 그래 그래 그래. 오이구, 손이 왜 저래. 퉁퉁 부은 것 같아. 마을에 가서 일단 살아야 되는데 옥센프루트 항구로 가가지고 상점에 들러서 물건 좀 팔고, 물건을
Long live Radovid!
Long live Radovid.
Feisty, eh?
응? 설마, 에이, 안 나왔냐 아직? 에이, 이런. 그럼 여기서 밤을 새자. 열두 시까지. 길 한바닥에서, 그냥 길 한가운데서 자는 거야. 사람들이 보든지 말든지. 우와, 시장이 열렸다. 그 사이에 이 난리통에도 잠을 안 깨고 있었단 말이야. 이거 상인 아니야 이거? 어디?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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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인. 어이, 상인.
Go on, don't think twice, just buy.
상인 상인.
Hey! Go on, don't think twice, just buy.
지금 말만 상인이야 이거.
I want. Taking a peek at my wares yet?
이게 진짜 상인이야.
Go on, don't think twice, just buy.
어? 아이씨, 이거 팔 수 있는 상인이 따로 있어.
What can I do you for? If I ain't got it today, say the word, I'll have it tomorrow.
저 말만 상인이야.
Let me see. Might pick something.
Let me see. Let me see 이래놓고 난 그냥 파는 거야. 와일드헌트 전사의 도끼? 우와, 이건 뭐야? 유물. 아니, 팔어. 내가 못 쓰는데 뭐. 책략가 부츠. 기사 gauntlet. 내가 못 쓰는 거는 그냥 파는 거야. 메이스. 그리고 내가 들고 있는 칼이 훨씬 좋기 때문에 그냥 갖다 팔어. 와, 이번에 뭐 좀 많이 주워 왔다. 돈 좀 되네. 돈이 좀 돼. 넌 뭐 좋은 거 가진 거 없지? 어, 이건 뭐야? 페인트. 퀘스트를 마치기 위한 물품? 이런 건 왠지 그냥 <laughs> 사놓자. 사놓자. 오케이. 좋아. 절소.
So long.
빨리 가자. 어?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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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그러고 보니까 너 갑옷 장인이, 아이, 거지 거지. 니네들 여기서 뭐하냐? 여행자, 소녀. 여기서 뭐해? 니네들? 몰라. 아, 사연을 알고 싶지만
Ah.
욕하지 마, 임마. 이게 <laughs> 아니, 나 여기서 걸어가야 되네. 여기 찍혀있는 게 없잖아. 그래도 조금이라도 가깝게 가자. 노비그라드 관문으로 가가지고 여기서 뛰어. 가자. 아, 오랜만에 로치나 좀 불러볼까? 어이, 로치. 네가 오는 게 아니지. 마, 네가 로치야? 로치 이거 어디 갔어? 아, 맞다. 내가 그동안 하도 안 불렀더니 아주 멀리 가 있었구나, 너. 가자, 로치.
Let's go!
Let's go.
Can't let my jacket get wet again. I'll get gnashed.
<laughs> 더 빨리 가게 눌렀더니 이곳에서는 할 수 없는 행동이라네.
오, 비켜. 비켜, 비켜, 비켜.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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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잠깐.
Slower.
아, 저기 땅에 그려지는 점선이 수시로 뭐가 바뀌어가지고 내가 잘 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뭐가 바뀌니까 세우게 되네.
Let's go. Take it easy.
요. 나왔는데.